코로나19로 인해 2020년 한 학기를 어렵게 보낸 신학대학교들. 환경이 바뀌지 않은 채 조만간 2학기가 시작됩니다. 각 신학교들은 어떻게 준비하고 있을까요? 박현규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출입 통제 포스터, 출입 명단 작성 안내문, 혼란스러웠던 1학기 때와 다르지 않은 모습입니다.
우리가 2월 달에 이제 코로나가 막 이렇게 되면서 정상 수업을 좀 할 수 있는가 했다가 계속 알아보고 뭐 교육부에서 또 계속 통지도 오고 그랬어요. 그래서 처음에는 좀 미뤘죠. 그러다가 3월 첫째 주 우리 개강인데 3월 셋째 주부터 어쩔 수 없이 준비가 우리가 좀 부족하고 그래서.
급하게 온라인 수업에 들어갔으나 어려움은 많았습니다.
근데 가장 어려운 점은 이제 학생들하고 이렇게 대면, person to person으로 해야 인격적인 게 되잖아요. 얼굴도 보고 서로 뭔가를 교감이 돼야 되는데 이제 그게 이렇게 컴퓨터를 통해서 이렇게 온라인으로 하니까 비대면적인 거, 비인격적인 것에 좀 아쉬움이 있다.
그러나 장점도 발견됐습니다.
이제 과거에는 수업 시간에 이 교수님들하고 이렇게 커뮤니케이션, 소통, 뭐 질문, 대답 이런 것들이 오히려 그냥 피상적이고 또 잘 학생들이, 한국 학생들이 또 이렇게 좀 적극적으로 이렇게 그런 게 좀 안 되잖아요. 질의응답 같은 게. 근데 오히려 동영상을 하니까 교수님 강의에 대한 자기의 코멘트나 뭘 배웠는지 또 질문도 하고 이런 것들을 통해서 상당수 학생들은 오히려 동영상 강의가 더 좋았다.
이런 장단점들을 모아서 감신대는 2학기를 위한 새로운 시스템을 준비하고 있습니다.
Blended 수업이라는 게, blended라고 하는 거는 대면으로 또 하고 face to face가 대면이잖아요. 퍼스널. 그다음에 이제 이렇게 온라인을 통해서도 하는 수업을 이렇게 서로 이걸 함께 combine 하니까 그게 또 장점도 있다. 또 코로나가 끝나도 아마 이런 이 combination, 이 blended 이렇게 혼합으로 섞어서 하는 것의 장점은 살려야 된다.
교수들은 그린 스크린, 조명, 프롬프터 등이 설치된 수업 녹화 스튜디오를 이용하여 온라인 수업 녹화를 할 수 있습니다. 비대면 수업의 한계인 영성 훈련을 위한 프로그램도 개발했습니다.
우리가 이제 하는 방식은 예수의 길이라고 그래서 앱을 만들어 사용했어요. 근데 그 앱에 학생들이 들어가서 애플리케이션에 들어가면 거기에 말씀도 주고 거기에 대한 묵상도 할 수 있게 되고 학생들이 거기다가 이제 댓글 같이 자기가 받는 은혜를 그 말씀에 대한 자기의 이런 묵상, 아주 이게 기본이잖아요. 영성 수련회 말씀 묵상 기도 조를 짜서 교수님들하고 다 이렇게 조를 만들어서 한 10여 명씩 같이 교수님들하고 이제 우리가 이제 그 교재가 있으니까 그 교재에 따라서 매주 우리가 말씀 묵상하고 또 거기에 대한 자기의 거기에 대한 거를 또 나누고 기도를 나누면서 이렇게 함께 sharing하는 것을 계속 하긴 했어요.
이 총장은 웨슬리가 18세기 부흥운동을 이끌 때 사랑과 자비, 구제를 함께 병행했다는 그 정신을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. 코로나19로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그 전통을 이어받은 다음 세대 목회자들이 감신대에서 나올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. CGN투데이 박hin규입니다.